오늘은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각은 한 열 시 오십 분 됐네요. 아니, 어제도 시술을 받고 어깨가 아파서 오십 견이라고 제가 예전에 얘기 드렸는데, 그래서 시술을 받고 허리도 다쳐갖고 허리도 이 또 수술을, 아니, 수술이 아니고 시술을 받았는데, 어, 너무 오늘 아침에 좀 심해진 것 같아갖고, 그래서 <clears throat> 지금 새벽 일 갔다가 와서, 어, 마사지 예약을 해갖고 마사지를 받으러 가기로 했습니다. 이제 한 시간 코스로 마사지를 받으러 가기로 했습니다. 아, 너무 허리가, 어깨도 어깨지만 허리 삐끗한 게 너무 좀 안 좋은가 봐요. 아, 그래서 오늘 마사지를 좀 받으러 가기로 했습니다. 어, 갔다 와서, 아, 아직도 할 일이 많이 남았는데, 아, 이런 것 때문에 참 뭐 신경이 허리 쪽으로 다 가 있으니까, 아, 다른 생각이 안 드네요. 일단 마사지 가서 좀 받아보고 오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할 게 많은데 이제. 예, 화이팅!
안녕하세요, 트럭사랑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. 예, 오늘 음, 예, 오전에 예, 조금 촬영한 거 이 앞 영상에 예, 조금 얘기를 했는데, 제가 허리가 많이 아파가지고, 그리고 또 오십 견이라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 <clears throat> 시술도 받는데, 어제 시술 받았는데 어깨, 어깨랑 허리를 받았는데 아침에 무지하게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안 좋았는데, <clears throat> 그래서 생각을 한 게, 아, 이 전문 마사지점에 가자. 그래갖고 예약을 해가지고, 에, 뭐 한국에 얘기하는 그 퇴폐 영업 뭐 이런 거 아니에요. 마사지점 이런 데 아니고, 어, 전문적으로 자격증이 갖고 있는 그 마사지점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 가서 한, 한 시간 동안 마사지를 받고 그랬더니, 그리고서 사우나에 갔어요. 사우나 가갖고, 예, 좀 땀 좀 빼고, 그 좀 이 마사지 한 게 또 이 뭐랍니까, 이 다음날 되면 또 아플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뜨거운 물에 들어가고 물에 담그고서 좀 몸을 풀었어요. 그랬더니 이 팔 보세요. 오, 이게 기적이야, 기적. 이게. 응? 허리도, 이야, 아, 나 진짜 너무 너무 <laughs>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제가 아, 몸이 어우 진짜 너무 좋아졌어요. 뭐 팔도 막 휘휘 돌아가고, 얼마 전에 제가 얘기 영상 찍었을 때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? 이 뒤로 안 올라간다고. 근데 돌려요 팔을 이제. 아, 조금 조금 걸리긴 하는데 어 그래도 뭐 와,
허리도 안 아프고.
이야, 역시 전문가가 틀리긴 틀리다 싶어갖고. 예, 그렇습니다. 오늘 사우나 가서 몸 좀 담그고, 예, 그리고 <clears throat> 제가 음, 좀 체중 조절을 하기 위해서 아침 점심으로는 이제 안 먹겠다, 공복을 좀 하겠다 하는데, 뭐 그래서 예, 가서 밥은 안 먹고, 예, 사시, 사시미, 예, 사시미 이 모둠에다가 이 좀 소주 한 잔 마시고, 그리고 또 사우나 들어가서 땀 쫙 빼고 좀 자다가 이렇게 왔습니다. 그리고 우리 멍멍이, 어, 멍멍이 저기 오줌 시트랑 이 뭡니까 또 예, 간식거리, 예, 멍멍이 간식거리 사갖고 지금 들어왔어요. 그래서 지금 뭐 오후 한 다섯 시 됐는데 한 여섯 시 넘어갖고 또 이제 음, 광고회사랑 또 미팅이 있어갖고 제가 전, 전화로요, 예, 전화로 미팅 있어갖고, 예, 그래서 좀 찌부네, 찌부둥 했었는데, 아유, 뭐 내일로 미룰까 했는데, 어, 상태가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지금 뭐 일할 기분이 엄청 드네, 막 그냥. 어, 난 내일부터 음, 또 바리바리 일해야겠는데요. 아, 어쨌든 이 몸이, 아, 진짜 몸이 최고야. 몸이 최고. 몸이 안 아파야 돼. 아우, 건강들 하세요. 예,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너무 좋았어, 오늘. <laughs> 마사지 잘 갔다 왔네. 아, 진짜 잘 갔다 왔어.